안녕하세요, 하이갱스입니다. 제주도에만 있는 백종원 중식당 도두반점에서 전 메뉴를 다 먹고 왔습니다. 이곳은 더본호텔 1층에 위치해 있고 연돈 바로 옆이라서 연돈 입장을 실패할 때 먹는 중식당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곳인데 손님들이 평소에도 굉장히 많고 평도 좋아서 한번 먹으러 갔습니다. 매장 분위기는 굉장히 비싼 고급 중식당 같은 느낌이었는데 식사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메뉴가 다른 요리 없이 짜장, 짬뽕, 볶음밥, 탕수육, 군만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중국 요리 한 끼 드시러 오시기 좋은 곳이었어요. 저는 하나씩 다 주문했고요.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먼저 흑돼지 탕수육과 군만두가 나왔습니다. 탕수육은 고기가 많이 씹히더라고요. 그리고 고기가 부드러웠습니다. 소스는 홍콩 반점의 탕수육 소스랑 비슷했어요. 그런데 고기가 확실히 부드러워서 굉장히 맛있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그렇게 특별한 탕수육 맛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았어요. 다음은 군만두입니다. 반면에 군만두는 굉장히 특별했습니다. 겉이 바삭바삭한데 속이 완전 촉촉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육즙도 들어있어요. 만두소에 특별한 간이 되어 있는 느낌이랄까요? 감칠맛이 나는 게 군만두가 정말 끝내줬습니다.
군만두가 아니야, 난 연도 맛있어.
도두반점에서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었던 음식 1등은 군만두였어요.
인성 같아. 맛있다.
다음으로 몸짬뽕, 흑돼지 짜장면, 흑돼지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상이 도두반점의 모든 메뉴예요. 먼저 몸짬뽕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맛은요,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불맛이 살짝 나는 것 같고 국물 자체의 농도가 불로 많이 볶아내면서 살짝 졸아들었을 때의 농도였어요. 그리고 모자반 특유의 향이 조금 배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반 짬뽕이랑은 확실히 달랐고요. 모자반 특유의 맛이랑 식감이랑 이 짬뽕이랑 예상외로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흑돼지 짜장면인데요. 짜장면은 정말 백종원 레시피 그대로인 것 같아요. 먹자마자 입에 넣자마자 단맛이 바로 느껴집니다. 달달한 짜장면 그 맛. 개인적으로는 so so.
마지막은 볶음밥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두반점에서 군만두 다음으로 맛있었던 메뉴였어요. 밥알이 굉장히 고슬고슬했고요. 이 흑돼지고기 보이시죠? 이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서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고기가 많이 씹혔습니다. 먹어보니까 짜장, 짬뽕, 볶음밥에 똑같은 고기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볶음밥이 고기 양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래서 씹히는 식감도 좋고 정말 맛있는 볶음밥이었어요. 전반적으로 맛있었던 중식집이었고요. 제가 만약에 도두반점에 혼자 오거나 재방문하게 되면은 볶음밥이랑 군만두는 무조건 시킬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중식집이랑은 꽤 달랐던 백종원 대표만의 개성이 느껴지는 제주도 중식 맛집 도두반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